안녕하세요. 오늘은 마권 구매를 위한 구매표 작성에 대해 알아볼게요. 우선 기본적으로 경마장과 경주번호를 체크해야 해요. 상단의 서울, 부산, 경남, 제주 중에 현재 경주에 해당하는 경마장을 체크해줘요. 경마장을 체크했으면 현재 경주번호를 체크해주세요. 이제 승식을 골라야 해요. 왼쪽에 여섯 개의 승식이 있는데 오늘은 복승식에 대해 알아볼게요. 복승식은 일 등, 이 등 두 마리의 말을 순서 상관없이 맞추는 승식이에요. 우선 왼쪽에 복승식을 체크합니다. 그리고 내가 예상하는 이 등 안에 들어올 확률이 높은 말을 첫 번째 칸에 체크해주세요. 첫 번째 칸의 말은 조합의 중심이 되는 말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예상하는 말들을 두 번째 칸에 체크해주세요. 두 마리를 체크했으니 조합이 두 개가 됩니다. 이제 베팅할 금액을 체크해주시면 구매표 작성이 끝납니다. 구매액은 조합당 베팅 금액이 추가됩니다. 추가로 중심이 되는 말을 고르기 어렵다면 첫 번째 칸의 말들을 체크하면 세 가지 이상의 조합을 한 번에 구매할 수 있어요. 이런 조합을 복조라고 합니다.